안녕하세요. 건강하자입니다. 이 애를 심다가 동영상이 꺼져서 제가 이 마사로 마무리 다 했습니다. 음, 아까 본 것과 같이 상토 위에 이렇게 깨끗하게 뿌리를 잘라서 이렇게 심어 놓았습니다. 뿌리를 잘란 이 아이들은 바로 전면 관수를 해주면 안 됩니다. 한 달 동안 어, 상토 위에 있기 때문에 얘들은 물을 먹지 않아도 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한 달 정도 동안 음, 요즘 겨울철 같은 경우에는 저도 요번에 처음이라 모르겠는데 저는 여태까지 한 달 정도 이렇게 놓아두고 음, 뿌리가 살짝 내리는 것 같아서 전면 관수를 해주고 있었습니다. 얘의 이름이 뭐냐면 체리 환타지아입니다. 음, 우리 집에서 오랫동안 살은 아이라 이렇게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고사되었더라고요. 그래서 안 되겠다 이렇게 보니 이렇게 고사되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 아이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. 이렇게 이제 상토에 심었더니 음, 뿌리가 깨끗한 것을 음, 마데카솔을 바르고 이렇게 마사토로 마감하였습니다. 이 아이 내년 봄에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떻게 컸는지. 여태까지 제가 이런 식으로 했기 때문에 자신 있다고 생각하는데 잘 키워서 여러분들한테 꼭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들 모두가 그렇게 해서 키웠고 저번에 제 영상도 그렇게 해서 이 아이들을 다 키운 아이입니다. 이 아이, 이 아이도 뿌리를 잘랐습니다. 올 여름에 너무 이 아이 고생을